건축기사 이천십육 밑줄 이천이십삼 년 일 회관연도 기출문제 취합정리. 일. 은 십육 년도부터 나온 횟수. 십육에서 일. 연도와 회차. 비기쌤 무작정 따라하기. 제삼 장. 일. 주어진 색에 알맞은 콘크리트용 착색제 십육에서 이. 초록색은 산화크롬, 빨강색은 산화제 이철, 노란색은 크롬산 바륨, 갈색은 이산화망간. 다음 용어에 대해 기술하시오. 이. Entrapped air, entrapped air, 십칠에서 이, 십칠에서 삼. 일반 콘크리트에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부정형의 상호연속된 기포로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함유하게 된다. 일. Entrained air, entrained air, 십칠에서 이. 에이제에 의하여 발생하는 독립된 균질한 미세 기포로 ball bearing 역할을 하여 시공연도를 증진시킨다. 적당한 공기량은 삼에서 오 퍼센트. 일. 알칼리 골재 반응 십칠에서 삼. 포틀랜드 시멘트 중의 알칼리 성분과 골재 등의 실리카질 광물이 화학 반응을 일으켜 팽창을 유발시키는 반응. 일. 배처 플랜트, 배처 플랜트 십칠에서 삼. 물, 시멘트, 골재 등을 정확하고 능률적으로 자동 중량 계량하여 혼합하여 주는 콘크리트 생산, 기계 설비. 일. 에제에 의해 생성된 entrained air의 목적 십칠에서 일. 한시 공연도 증진, 개선. 이. 재료 분리 감소. 삼. 냉동해성 개선, 동결용해 저항성 증대. 사. 수성 증진, 개선. 일. 콘크리트 타설 시 현장 가수로 인한 문제점 십육에서 삼. 일. 콘크리트 강도 저하. 이. 내구성, 수밀성 저하. 삼. 재료 분리 및 bleeding 현상 증가. 사. 건조 수축 및 침강균열 증가. 이. 콘크리트에 사용되는 굵은 골재 최대 치수 십구에서 사, 이십에서 일. 일반 콘크리트 이십 밀리미터 또는 이십오 밀리미터. 묵은 콘크리트 사십 밀리미터. 단면이 큰 콘크리트 사십 밀리미터. 일. 굳지 않는 콘크리트 성질 이십일에서 일. 일. 단위 물량 다소에 따르는 혼합물의 물기 정도 반죽질기 consistency. 이. 작업의 난이 정도, 재료 분리에 저항하는 정도 시공연도 workability. 이. 굳지 않는 콘크리트 반죽질기, 시공연도를 측정 방법 십칠에서 삼, 십구에서 일. 일. 슬럼프 시험. 이. 플로우 시험. 삼. 비비 시험. 사. 구관입 시험, 리몰딩 시험. 일. 철근 콘크리트 공사에서의 허승결, false set에 대한 기술 십칠에서 일. 시멘트에 물을 주입하면 십에서 이십 분 내에 발열하지 않고 퍽 굳어졌다가 이후 순조롭게 경화가 진행되는 현상.
일. Slump flow, slump flow, 이십일에서 이, 용어 설명. 굳지 않은 콘크리트의 유동성을 나타내는 지표, slump cone을 들어 올린 후 원형으로 퍼진 콘크리트의 직경을 측정. 일. 콘크리트 슬럼프 손실의 원인 두 가지 쓰시오. 십팔에서 이. 일. 콘크리트 수화작용. 이. 운반시간 과다. 별표 증발에 의한 자유수 감소, 비빔 과다 등. 일. Bleeding, bleeding, 십팔에서 삼. 콘크리트 타설 시 아직 굳지 않은 콘크리트에서 물이 윗면에 솟아오르는 현상. 일. Laitance, laitance, 이십에서 일. 콘크리트를 부어 넣은 후 bleeding수의 증발에 따라 그 표면에 나오는 백색의 미세한 물질. 이. Creep, creep, 현상, 이십에서 일, 이십이에서 일. 콘크리트에 일정 하중을 계속 주면 하중의 증가 없이도 시간의 경과에 따라 변형이 증가하는 소성 변형 현상. 일. 콘크리트 소성 수축 균열, plastic shrinkage crack, 이십이에서 이. 콘크리트 타설 후 물의 증발 속도가 bleeding 속도보다 빠를 때 발생하는 균열. 이. 콘크리트 온도 상승 후 냉각하면서 발생하는 온도 균열 방지 대책 십구에서 일, 이십일에서 이, 세 가지를 쓰시오. 일. 단위 시멘트 사용량을 가능한 작게 한다. 이. 수화열이 낮은 시멘트를 사용한다. 삼. Precooling, pipe cooling 등에 의해 온도 제어. 콘크리트 타설 온도를 낮출 것. 네. 외부의 온도 차이를 작게 할 것. 일. 측정기별, 계측기, 위 종류, 십칠에서 이, 팔 번 출제. 일. 워싱턴 미터, 콘크리트 내의 공기량 측정기구. 이. Earth pressure meter, 토압 측정기구. 삼. Piezometer, 간극수압 전기구. Dispenser, 에이제의 계량장치. 워싱턴 미터, pressure meter, piezometer, dispenser. Batcher plant. 물, 시멘트, 골재 등을 정확하고 능률적으로 자동 중량 계량하여 혼합하여 주는 콘크리트 생산, 기계 설비. Weigh spreader, 물시멘트비를 일정하게 유지시키면서 골재를 계량하는 장치. 일. 흙막이 계측관리 시 계측에 사용되는 측정기의 종류 이십에서 사. 일. 하중계, load cell. 이. 변형계, 변형률계, strain gauge. 토압계, soil pressure gauge. 경사계, inclinometer. 일. 계측기 종류에 적합한 설치 위치 이십일에서 이. 일. 하중계, 버팀대, strut 위 양단에 설치. 토압계, 토압 측정 위치의 지중에 설치. 변형률계, 지중해 콘크리트 벽체나 어미말뚝 혹은 버팀대 중간에 설치. 경사계, 인접 건물의 벽체나 바닥에 설치.
일. 콘크리트 구조체 공사의 브이에이치, vertical horizontal, 공법 기둥벽 등 수직 부재를 먼저 타설하고 피씨판과 맞물려 토핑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방법. 이. 표준시방서에 명시된 이어치기 시간 한도 십구에서 삼, 이십삼에서 일. 이어치기 시간이란 일 층에서 콘크리트 타설, 비비기부터 시작해서 이 층의 콘크리트를 마감하는 데까지 소요되는 시간이다. 계속 타설 중의 이어치기 시간 간격의 한도는 외기온이 이십오 미만일 때는 백오십 분, 이십오 이상에서는 백이십 분으로 함. 일. 높은 외부기온으로 인하여 콘크리트의 슬럼프 저하나 수분의 급격한 증발 등의 염려가 있을 경우에 시공되는 콘크리트로서 하루 평균 기온이 이십오를 초과하는 경우 서중, 하절기 콘크리트로 시공하여야 하며 콘크리트는 비빈 후 즉시 타설하여야 하며 케이에스에프 이천오백육십의 지연형 감수제를 사용하는 등의 일반적인 대책을 강구한 경우라도 일 점 오 시간 이내에 타설하여야 한다. 또한 타설할 때의 콘크리트의 온도는 삼십오 이하이어야 한다. 이십일에서 이. 콘크리트의 줄눈 정의를 간단히 쓰시오. 십칠에서 삼. 사. Cold joint, cold joint, 십칠에서 삼, 십팔에서 이, 십팔에서 삼, 이십이에서 삼. 콘크리트 시공 과정 중 휴식시간 등으로 응결하기 시작한 콘크리트의 새로운 콘크리트를 이어칠 때 일체화가 저해되어 생기게 되는 줄눈. 일. 지연줄눈 십육에서 이. 경화되지 않은 콘크리트에서 건조 수축 균열 감소를 목적으로 구조체 일부를 남겨두고 콘크리트를 타설한 후 초기 건조 수축이 끝난 후 나머지 부분을 타설할 때 설치되는 줄준. 삼. 조절줄눈 컨트롤 조인트 십칠에서 삼, 십팔에서 이, 십구에서 일. 벽, 바닥판의 수축에 의한 표면 균열을 방지하기 위해 설치하는 균열유도 줄눈. 콘크리트 경화 시 수축에 의한 균열을 방지하고 바닥판에서 발생하는 수평 움직임을 조절하기 위하여 설치한다. 벽과 슬래브 등 균열이 예상되는 위치에 인위적으로 약한 단면 결손 부분을 만들어 타 부분의 균열을 억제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조절줄눈 컨트롤 조인트 십구에서 일. 신축줄눈 expansion joint 십팔에서 이, 이십에서 일. 건축물의 온도에 의한 신축 팽창, 부동침하 등에 의하여 발생하는 건축의 전체적인 불규칙 균열을 한 곳에 집중시키도록 설계 및 시공 시 고려되는 줄눈으로 응력해제 줄눈이다. 일. 시공줄눈 construction joint 이십에서 일. 콘크리트를 한 번에 붓지 못할 때 생기는 줄눈으로 계획된 줄눈이다. 일. 콘크리트 다짐. 콘크리트 다짐 시 진동기를 과도하게 사용할 경우에는 재료 분리 현상이 생기고 에이 콘크리트의 경우 공기량 이만 이 감소한다. 이. Ready-mix 콘크리트, ready mixed concrete 가 현장에 도착하여 타설될 때 시공자가 현장에서 일반적으로 행하여야 하는 품질관리 항목 검사사항 이십이에서 일, 이십삼에서 일. 일. 슬럼프 시험. 이. 공기량 시험. 공시체 압축강도 시험. 염화물 함유량. 사. 레미콘, 리미콘, 보통 이오삼공에 일팔공, 은 ready-mix 콘크리트 규격에 대한 수치가 뜻하는 바 십구에서 삼, 십구에서 사, 이십이에서 삼, 이십삼에서 일, 현장 도착 시 송장 표기. 보통 골재의 종류에 따른 구분. 이십오. 굵은 골재 최대 치수 이십오 밀리미터. 삼십. 코칭 강도, 는 이십팔 일 압축 강도, 삼십 메가파스칼. 백팔십. 소요 슬럼프 값 백팔십 밀리미터. 일. Shrink mixed concrete 십육에서 일. 공장 고정 믹서에서 반비빈 것을 트럭 믹서에 실어 운반 중에 완전히 비벼서 공급하는 레미콘. 일. 레미콘 공장 선정할 때 고려할 사항 이십에서 삼. 일. 콘크리트의 제조 능력, 공급 능력. 품질관리 상태, 품질관리 방법, 조직. 현장까지의 운반시간 및 대출시간. 레미콘 운반차 대수. 제조설비, 재료보관 상태. 일. Prestressed 콘크리트에 이용되는 긴장재 십육에서 일. 일 피씨 강선, 이 피씨 강봉, 삼 피씨 강연선. Prestressed 콘크리트 공법에서 다음 두 가지 방식 설명. 삼. Pretension, PRE tension, 공법, 방식 십칠에서 이, 십팔에서 삼, 이십에서 이. 강연재에 인장력을 가한 상태로 콘크리트를 부어 넣고 경화 후 단부에서 인장력을 풀어주어 콘크리트에 압축력을 가한다. 삼. Post-tension, post-tension, 공법, 방식 십칠에서 이, 십팔에서 삼, 이십에서 이. Sheet를 설치하고 콘크리트를 경화시킨 뒤 sheet 구멍에 강연재를 삽입, 긴장시키고 시멘트 페이스트로 grouting한 후 인장력을 풀어준다. 일. 한중기 콘크리트에 관한 내용 십육에서 이. 일. 한중기 콘크리트는 초기동의 피해를 입지 않도록 압축강도 오, 음파 이상이 초기 양생기간 동안 얻어지며 소정의 설계 기준 강도를 만족하도록 배합해야 한다. 이. 한중 콘크리트 물시멘트비 더블유, 씨는 육십 이하로 하며 단위 수량은 가능한 작게 하여야 한다. 일. 한중 콘크리트. 일평균 기온이 사 이하의 동결위험이 있는 기간에 타설하는 콘크리트. 일. 한중기 콘크리트 초기 동해 방지 대책 십구에서 이. 일. 수화열이 높은 시멘트를 사용한다. 조강 시멘트 사용. 보온양생을 실시한다. 응결 촉진제를 사용한다. 에이이제나 에이이 감수제를 사용한다. 물, 골재 등 재료를 가열하여 비빔을 한다. 일. 한중 콘크리트 초기 양생 시 주의해야 할 점 이십일에서 일. 일 섭씨 오 도 이상 유지하여 초기 양생한다. 초기 강도 오메가파스칼까지는 반드시 보양. 삼. 초기 보호양생 종료 시 급속한 온도 저하 방지. 별표 평균 기온이 연속 이 일 이상 섭씨 오 도 미만인 경우는 가열보온 양생을 고려한다. 별표 방풍에 의한 온도 저하 유예. 별표 양생 종료 열두 시간 전부터 살수 금지. 별표 방풍막이용 천막은 적설하중 고려하여 견고하게 설치. 일. 서중 콘크리트. 일평균 기온이 이십오를 초과하는 기온에 타설하는 콘크리트. 일. 서중 콘크리트의 문제점에 대한 대책. 일. 운반 및 타설 시간의 단축 계획 수립. 이. 중용열 시멘트 사용. 삼. 재료의 온도 상승 방지 대책 수립. 일. 고강도 콘크리트. 콘크리트 설계 기준 강도가 일반 콘크리트 사십 엠피에이 이상, 경량 콘크리트 이십칠 엠피에이 이상인 콘크리트. 오. 고강도 콘크리트의 폭열현상 설명 십칠에서 삼, 십팔에서 일, 이십에서 이, 이십에서 오, 이십삼에서 일. 콘크리트 부재가 화재로 가열되어 표면부가 소리를 내며 급격히 파열되는 현상. 별표 내 외부의 조직이 치밀한 고강도 콘크리트에서 화재 발생 시 고압의 수증기가 외부로 분출되지 못하여 콘크리트가 폭파되듯이 터지는 현상. 이. 고강도 콘크리트 화재 시 폭열현상 방지 대책 십구에서 일, 이십일에서 이. 일. 합성섬유, 유기섬유를 혼입. 이. 콘크리트 피복 두께의 증가. 단위 수량을 줄이는 배합. 내화 피복을 하거나 단열 시공. 일. 섬유보강 콘크리트. 콘크리트의 휨강도, 전단강도, 인장강도, 균열저항성, 인성 등을 개선하기 위하여 단섬유상 재료를 균등히 분산시켜 제조한 콘크리트.
이. 섬유 보강 콘크리트에 사용되는 섬유의 종류 세 가지를 쓰시오. 십팔에서 이, 이십에서 사. 일. 강섬유. 이. 유리섬유. 삼. 탄소섬유. 일. 유동화 콘크리트의 제조 방법. 일. 현장 첨가 방식. 이. 공장 첨가 방식. 삼. 공장 유동화 방식. 일. 중량 콘크리트의 용도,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골재. 일. 용도, 방사선을 차폐할 목적으로 제작되는 콘크리트. 이. 사용골재, 철광석, 중정석. 일. 큰 처짐에 의하여 손상되기 쉬운 칸막이벽이나 기타 구조물을 지지 또는 부착하지 않은 부재의 경우 다음 표에서 정한 최소 두께를 적용하여야 한다. 단, 표의 값은 보통 중량 콘크리트와 설계 기준 항복강도 사백십 엠피에이 철근을 사용한 부재에 대한 값임 십칠에서 일. 단순 지지된 한방향 슬래브 이십. 일. 단연속된 보 십팔 점 오. 양단연속된 리브가 있는 한방향 슬래브 이십일. 일. 콘크리트 종류를 쓰시오. 십칠에서 일. 섬호콘. 콘크리트 제작 시 골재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 물, 시멘트, 발포제만으로 만든 경량 콘크리트, 섬호콘, 섬호콘. 진공 콘크리트. 콘크리트 타설 후 매트, vacuum 펌프, 진공 펌프 등을 이용하여 콘크리트 속에 잔류해 있는 잉여수 및 기포 등을 제거함을 목적으로 하는 콘크리트, 진공 콘크리트. Prepacked 콘크리트. 거푸집 안에 미리 굵은 골재를 채워 넣은 후 그 공극 속으로 특수한 모르타르를 주입하여 만든 콘크리트. 매스 콘크리트. 보통 부재 단면 최소 치수 팔십 센티미터 이상, 콘크리트 내외부 온도 차가 이십오 이상으로 예상되는 콘크리트. 일. 매스 콘크리트 수화열 저감을 위한 대책 이십에서 일, 세 가지 쓰시오. 일. 단위 시멘트 사용량을 가능한 작게 한다. 이. 수화열이 낮은 시멘트를 사용. 삼. Pre-cooling, 파이프 쿨링 등에 의해 온도 제어. 별표 굵은 골재 치수를 크게 하고 잔골재율을 작게 한다. 별표 골재나 물을 냉각시켜 사용한다. 일. 매스 콘크리트의 온도균열 방지 대책 십팔에서 이. 일. 단위 시멘트량 감소. 이. 중용열 시멘트 사용. 삼. Pre cooling 방법 사용. 이. 온도균열 제어 방법 프로 쿨링 방법 파이프 쿨링 방법 설명 십구에서 이. Pre cooling 이십에서 사. 콘크리트 재료의 일부 또는 전부를 냉각시키거나 냉각수 등을 사용하여 콘크리트의 온도를 낮추는 방법. 는 저온화시키는 방법. 파이프 쿨링. 콘크리트 타설 전에 파이프를 배관하고 파이프 내로 냉각수나 찬 공기를 순환시켜 콘크리트의 온도를 낮추는 방법.
노출 콘크리트. 거푸집을 제거한 후 노출된 콘크리트 단면 그대로를 마감면으로 하는 콘크리트. 일. 쇼크리트, shotcrete 공법의 정의 및 장, 단점 십구에서 일. 정의. 모르타르를 압축 공기로 분사하여 바르는 것으로 뿜칠 콘크리트, sprayed concrete라고도 한다. 장점. 일. 표면의 경도, 강도 증진. 이. 수밀성, 내구성 증진, 보강. 밀폐된 공간의 충전성 우수. 단점. 일. 다공질이고 외관이 거칠다. 이. 수축이 크고 균열 발생 우려. 삼. 분진 발생, 재료 낭비가 심함. 일. 폴리머 시멘트 콘크리트의 특성을 보통 시멘트 콘크리트와 비교하여 네 가지 서술 십육에서 이. 일. Workability가 우수하다. 이. 다른 재료와의 접착력이 우수하다. 삼. 휨강도, 인장강도 및 신장 성능이 우수하다. 사. 내충격성이 우수하고 동결융해에 대해 저항성이 크다. 별표 기타, 내식성, 내수성, 내마모성이 우수하다. 내화 성능이 저하된다. 콘크리트 시험 및 검사. 일. 강도 시험. 일. 압축강도 시험. 이. 인장강도 시험. 삼. 휨강도 시험. 일. 콘크리트 강도 추정을 위한 비파괴 검사법. 일. 반발경도법. 이. 초음파 속도법. 삼. 잉발법. 사. 조합법. 콘크리트 탄산화의 정의. 대기 중의 탄산가스의 작용으로 콘크리트 내 수산화 칼슘이 탄산칼슘으로 변하면서 알칼리성을 소실하는 현상. 반응식. 일. 콘크리트 구조물의 압축 강도를 추정하고 내구성 진단, 균열의 위치, 철근의 위치 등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구조체를 파괴하지 않고 비파괴적인 방법으로 측정하는 검사 방법 이십일에서 일. 슈미트 해머법, 반발경도법. 이. 공진법. 삼. 음속법, 초음파 속도법. 사. 복합법, 반발경도법 플러스 음속법. 별표 철근탐사법 등. 이. 콘크리트의 균열보수법 십육에서 삼, 이십이에서 삼. 표면처리법, 보통 진행정지된 영 점 이 밀리미터 이하의 미세한 균열 표면에 수지계 또는 시멘트계의 재료를 주입하여 피막층을 만드는 방법, 폴리머 시멘트나 모르타르로 보수하는 방법. 주입 공법, 균열법 영 점 이 밀리미터 이상의 경우에 주입구멍을 천공하고 주입 파이프를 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설치하여 깊이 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저점도의 에폭시 수지를 밀봉제로 충전하는 공법. 이. 콘크리트 구조물의 균열 발생 시 실시하는 보강공법 십칠에서 일, 이십에서 삼.
일. 강판 접착공법 이. 엔카 접착공법 삼. 탄소섬유판 접착공법 사. 표면처리공법 단면 증가공법 충전공법. 일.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슬래브를 구분하는 기준 십구에서 삼. 별 일방향 슬래브, 견장비는 장변경간, 단변경간 이. 별 이방향 슬래브, 견장비는 장변경간, 단변경간 이. 일. 플랫 슬래브조, 무련판 구조에서 두 방향 전단에 대한 보강 방법. 일. 슬래브 두께를 크게 한다. 이. 지판 또는 기둥머리를 사용하여 위험 단면의 면적을 늘림. 삼. 기둥을 중심으로 양방향 기둥열 철근을 stirrup으로 보강. 사. 기둥에 얹히는 슬래브를 C형강이나 H형강으로 전단머리 보강. 이. 인장지배 단면의 정의 십팔에서 이, 이십일에서 삼. 압축연단 콘크리트가 가정된 극한 변형률인 영 점 영영삼에 도달할 때 최외단 인장철근의 순인장 변형률 T가 영 점 영영오 이상인 단면. 인장지배 단면.